안녕. 여긴 곰배령이야. 곰배령. 아까보다 설악산 더 잘 보인다. 안녕하세요, 란입니다.
김미입니다.
오늘 저희는 천상의 화원 곰배령에 왔습니다. 요즘에 너무 날씨가 오락가락 해가지고 오늘 곰배령 가려고 한 달 전에 예약했죠?
네.
비 오면 어떡하지? 벌벌 떨고 있다가 오늘 날씨가 아침까지 비가 오고 지금은 비가 안 옵니다. 뒤에는 약간 운해가 펼쳐져 있고요. 지금 약간 구름이 껴있는 게 곰탕 느낌이 좀 납니다. 그거 뭐 올라가서 생각해보자고요. 곰배령 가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산림청 구간으로 올라가는 곳이 하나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 곰배령 국립공원 구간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국립공원은 국립공원 예약 시스템에서 미리 탐방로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됩니다. 탐방로 예약을 하고 오시면 여기에 QR코드 찍고 입장합니다. 귀둔리와 강선리 코스가 호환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로 올라가시면 갔다가 원점회귀 하셔야 되고요. 강선리에서도 올라가시면 갔다가 무조건 원점회귀 하셔야 됩니다. 3.7km 출발! 곰배령은 야생화의 천국, 천상의 화원이라고 하죠. 1년 내내 야생화가 많이 펴있는 건 아니고 야생화 시즌을 잘 맞춰서 가시면 다양한 야생화를 볼 수 있습니다. 곰배령의 야생화 시즌은 7월 말부터 8월 초까지라고 하고 바로 지금입니다. 곰배령 탐방로 정글 같은 숲으로 이어져 있네요. 여기 숲으로 들어오자마자 지금 옆에 짚신나물 그리고 까치수영 이런 야생화들이 반겨주네요. 장마철이라 비가 꾸준히 오고 있고 오늘 아침까지도 비가 내려서 그런지 계곡에 물소리가 귀가 아플 정도로 콸콸콸 우렁찹니다. 이야, 햇빛 난다. 지금 곰배령은 촉촉하게 젖어 있는 상태라 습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햇빛까지 나니까 덥고 습할 예정인가 봐요. 야, 계곡 바로 옆으로 가는 길도 있구나. 계곡에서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것 같아. 이거 등산로인지 계곡인지 물이 넘치는 등산로를 계속 올라갑니다.
약한 척 하지 마세요. 네가 들어와봐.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내가 힘이 센 건 맞긴 맞는데. 아, 이렇게 연약한 척 해야 되는 건가?
그렇게 해야 돼요. <laughs>
<laughs>
예쁘다. 와, 햇빛 장난 아닌데.
습하니까 빛내림이 멋있다. 귀둔리 주차장에서 1.3 왔습니다. 아직 2.4km 남았고요. 여기 앞에 쉼터가 있네요. 자기 쓰레기 대가져가기. 나무젓가락도 버리시면 안 됩니다. 나무젓가락 썩는데 몇 년 걸린다더라? 나무젓가락도 코팅이 돼 있어서 썩는데 오래 걸려요. 나무라고 해서 산에 버리시면 안 됩니다. 특히 과일 껍질 비료 아닙니다. 일반 쓰레기입니다. 과일 껍질도 버리시면 안 돼요. 와, 밑에 계곡이 진짜 멋져요. 야, 여기 폭포도 엄청납니다. 와, 아직까지는 길이 완만한 편이고, 그리고 저는 가방도 안 메고 가볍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진 않은데 여기가 지금 워낙 습하다 보니까 땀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근데 이 계곡에서 가끔씩 바람이 불어주면은 에어컨 바람 나오는 것 같아요. 와, 계곡 가까이만 와도 냉기가 느껴집니다. 어? 초롱꽃이다. 0.9 남았다. 여기서부터 가파르대. 가방 내가 멜게. <laughs> 아, 예의상 해봤는데 바로 주시네요.
네.
김미 섹시백 보여주세요. 섹시백. <laughs> 고생했습니다. 여기까지 가방 들고 오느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뭐지? 여기 왜 막혀있지? <laughs> 곰배령 last 900m가 굉장히 가파르다고 들었는데 좀 가파르긴 가파릅니다. 뭐 하지만 오색이나 중산리 이런 거에 비하면 갈만하다. 그리고 여기는 청정, 오지, 숲이기 때문에 핸드폰이 안 터집니다. 지도 같은 것들 오프라인 모드로 다운을 미리 받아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뭔가 하늘이 보이는 것 같죠? 저기만 올라가면 곰배령인가 봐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열정 열정 열정!
이거 무슨 꽃이야?
이거 나리꽃.
응. 아, 진짜?
이게 좀 꽃이 작은 나리꽃인데 잎도 작고 이런 거 보면은 말라리고, 하늘을 보고 있으면 하늘 말라리, 땅을 보고 있으면 그냥 말라리.
응. 아, 말라리? 어. 어.
저기만 올라가면 끝일 것 같은데 곰탕 냄새가 여기까지 풀풀 납니다. 어우, 이 집 곰탕 잘하네. 꽃길이네, 꽃길. 동작꽃과 말라리와 김미가 깔맞춤이야. <laughs> 곰배령 100m 전. 여기에서 귀둔리랑 강선리에서 오는 길이 만납니다. 그리고 바로 요 앞이 곰배령 마루석 있는 곳이에요. 여기도 적혀 있네요. 입산하신 곳으로만 하산하여야 합니다. 국립공원으로 입산하신 분들은 국립공원 곰배골로 내려가셔야 되고, 산림청 구간으로 오신 분들은 오신 곳으로 원점 회귀 하셔야 됩니다. 뭐 하세요?
응? 안 해. 네, 카톡에 대해서 카톡하고 있어요.
<laughs> 아, 여긴 카톡이 돼요?
갈까요? 네.
올라올 때도 야생화가 좀 있긴 있었는데 여기 곰배령 오니까 야생화가 진짜 많습니다. 진짜 야생화의 천국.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와, 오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그리고 저쪽은 맑아 보이는데 원래 곰판과 운해는 한 끗 차이거든요. 여기서 1시간 정도 길 끼다 보면 운해로 바뀔 수 있지 않을까? 라는 희망을 걸어보면서 곰배령, 곰배령. 여기가 뒤에가 점봉산이죠. 여기로 점봉산, 저쪽으로 설악산 보이는데 오늘은 마음의 눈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저기 구름이, 오, 구름이 빠르게 이동하면서 저기 뭔가 보이는데 우리 설악산 보고 가자. <laughs> 근데 옷이 <laughs> 펄럭펄럭거리는 게. 이야, 날이 맑아지고 있어요. 저기 설악산이 보이네요. 곰배령이 이 곰에 배같이 생겼다고 해서 곰배령이라고 합니다.
곰배 같나? 이렇게? 곰배령! 이게 하트 모양이잖아. 우리 하트. 곰배령에서 요 뒤로 보이는 건 설악산, 그리고 요 앞으로는 방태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야, 이질풀들이 이제 막 피려고 꽃 몽우리를 터뜨리는 게 너무 예뻐, 귀여워. 맑아져서 좋다고 여기서 한 거의 1시간 가까이 쉬었는데 다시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어요. <laughs> 저희는 왔던 거 귀둔리 주차장으로 그대로 내려갑니다. 날씨가 금방 비가 내릴 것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정말 설악산은 날씨가 변화무쌍합니다. 올라올 때 곰배령 last 900m 구간이 가팔랐듯이 내려갈 때 900m 구간이 조금 가파릅니다. 김미 그 폰이 10 아니야? 갤럭시 10?
10 플러스.
10 플러스.
에이, 아까워. <laughs>
그래서 지금 폰 바꾸고 싶어가지고 산에서 계속 장난치고 있어요.
산신령님이 도와주질 않았어요. <laughs>
아, 산신령님이 10 플러스를 보고 와서. 산골짜기 다람쥐. 어려운 구간 900m는 끝났습니다. 이제 2.8km는 좀 완만하게 내려가는 구간입니다. 여기 물이 얼마나 차가운지 샘물 기미상궁 감별하고 가겠습니다.
와.
오, 엄청 차갑다. 야, 시원하다. 와, 여기 폭포가 진짜 너무 멋있어. <gasps> 우와.
역시 폭포 구경은 비 온 다음 날.
맞아요.
폭포 소리가 귀를 씻어주는 것 같아. 산행 처음 시작하고 한 산린이 1, 2년 차 때는 산행만으로도 좀 급급해서 주변의 꽃들이나 주변 풍경들 이런 거 잘 안 보입니다. 근데 한 2, 3년 정도 꾸준히 등산을 하시면 여유가 생기면서 산에 있는 꽃, 새, 풍경 하나하나가 궁금해지기 시작할 때가 있어요. 저도 한 등산한 지 3, 4년 차 정도 됐을 때 야생화에 관심이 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야생화에 관심 많아서 사진 찍어서 집에 가서 찾아보고 하는데 1년 지나면 또 까먹어요. 그러면 또 사진 찍고 집에 가서 찾아보고 1년 뒤에 또 까먹고 그런 과정을 반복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외운 야생화들도 있고요. 와, 여기 꽁의 다리가 엄청 많이 펴있네. 등산할 때 야생화 보면 길가에 조금 조금씩 퍼져서 피는데 곰배령은 천상의 화원답게 정말 거기 곰배령의 야생화들이 다 한 군데에 모여 있는 게 조금 신기하긴 했어요. 그리고 곰배골에서 곰배령 올라가는 이 구간이 계곡이 굉장히 멋집니다. 계곡이 이렇게까지나 멋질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오늘 와서 계곡에 더 감동받고 갑니다. 첫 번째 쉼터.
와우.
1.3km 남은 지점. 여기는 또 더 쉬운 길이라서 금방 내려갈 것 같아요. 1년에 2번 산 타는 김미씨.
네.
오늘 곰배령 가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곰배령은 그래도 자주 등산하지 않는 사람도 와도 <laughs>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코스가 편도 3.8km 정도로 그렇게 길지 않으면서 해발은 1100까지 올릴 수 있는 곳이라 풍경도 괜찮고 야생화도 구경할 수 있고 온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코스다. 지금이 또 야생화가 가장 예쁠 시즌이라 휴가철에 나 1100고지 산행했어 하면서 계곡 따라 여름에 시원하게 산행할 수 있는 좋은 코스 같아요. 곰배골로 다 왔습니다. 지금 가장 야생화가 예쁠 시기니까 이 영상 보시고 바로 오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으로 랜선 산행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산에서 봬요. 안녕.
김미 씨, 오랜만에 출연하셨어요.
네. 네, 오랜만이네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저는 그냥 회사지? <laughs> 회사지?
왜 산을 안 가셨어요? 회사 집만 하면은 시간이 많이 남아 돌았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여러 가지 사정으로 못 갔네요. 맞죠?
참고로 김미가 서울 본사로 발령을 받아서 이제 저랑 가까워졌습니다. 그래서 강제로 이제 저랑 같이 산에 다녀야 되고요. <laughs> 앞으로는 자주 출연할 예정입니다. 그렇죠?
네, 적당히. <laughs>
사인하세요. 여기 빨리 사인하세요.
함부로 사인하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아무래도 서울에 왔으니까 갈 기회는 많겠지?
자고 있는 김미 납치해가지고 <laughs> 산에 데리고 갈 거예요.
<laughs>
<laughs> 앞으로는 자주 봐요, 김미 씨.
네, 자주 봐요.